라라라라라라라라 캐비어입니다. 안녕하세요, 수빙수티비의 두둔 두둔 수빙수입니다. 혀러분, 우리가 보통 고급 레스토랑에 가면 비싼 음식이라고 하는 거에 꼭 이게 올라가 있어요. 한 번도 안 먹어봤는데 너무 궁금해갖고 요만한 게 가지고 그냥 십만 원이었어요.
두 종류 해가지고
음. 오늘의 그 고급 식재료는 바로 캐비어입니다. 짠, 짜잔. 오늘 이 캐비어를 가지고 맛있는 고급 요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바로 게
가시도 캐비어네.
여러분, 제가 캐비어 두 가지 종류를 구매했거든요. 바이킹마켓에서 요 골드라벨은 삼만 팔천오백 원, 오세트라라는 건 오만 천칠백 원 줬습니다. 삼십 그램이고요. 손바닥보다 작아요. 저도 처음인데 맛 좀 봐야 요리를 뭘 하던가 말던가 하지. 그지? 캐비어가 브랜드 종류가 진짜 많은데 제가 산 거는 로얄 벨지안 거예요. 요거는 골드라벨이라고 해서 시베리안 교배 철갑상어 알이에요. 한 오, 육 년 정도 된. 이 노란색 오세트라라는 건 러시안 철갑상어 알이래요. 한 구에서 십 년 정도 된 상어 알이라고 하네요. 얘가 조금 더 작잖아요. 색상도 얘는 굉장히 어두운데 이 오세트라는 좀 노란빛이 띄어요. 요거 골드라벨은 좀 가성비 좋다고 소문이 나 있는데 오세트라는 좀 대중적인 캐비어 상품이라고 하네요. 향 어떤지? 얘는 별 향이 안 나는데 얘는 살짝 그 비린 향이 나요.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꼬록꼬록. 제가 캐비어를 처음 먹어보는데 간고등어 구운 거 갈색살 부위 있죠? 우리 잘 안 먹는 거 짭짤하고 끝부분이 비려요. 그 다음에 오세트라 먹어볼게요. 아... 음, 훨씬 풍미가 있어요. 간고등어 구이 그 맛으로 시작했다가 조금 더 마지막에 풍미가 있고 버터 향이 난다 그래야 되나? 굉장히 고소하고 괜찮습니다. 근데 여러분, 제가 그냥 퍼먹어본 결과 그냥 먹기에는 음, 이대로 먹는 음식이라고 하면은 전 돈 주고 안 먹을 것 같아요. 톡톡 터진다고 생각을 했었거든요. 입안에 들어가자마자 그냥 확 짓눌려지는 그런 식감이에요. 어쨌든 이 캐비어를 가지고 이제 고급 요리 한번 해보겠습니다. 예. 제가 오늘 할 캐비어 요리는 소고기와 새우를 이용한다. <laughs> 익힌 새우예요, 익힌 새우.
이거 이천십팔 년 십이월 산.
뭐 받고 죽든가 해야지 뭐. 고기 먼저 구워줄게요. 양념육이에요. 완전 미디움으로 해서 구울 겁니다. 자, 그럼 불. 원 헌드레드 퍼센트 extra virgin olive oil. <laughs> 이렇게 고기 홈. 어? 어! 아, 무서워 죽겠어 아주 그냥. 아, 진짜로. 음, 타임. 아, 안돼 안돼 안돼.
자, 됐습니다. 이 상태에서 이제 그거 있잖아요. 그거 그거 레스팅 좀 하겠습니다. Resting. Good. 지금 해동이 다 된 상태고 꼬리를 떼줬어요. 이렇게 반 썰어줄게요. 토핑용.
오 분 정도 레스팅 시킨 거.
<laughs> 쓸어줄게요. 이렇게 새우.
그 위에 다시 쇠고기, 새우,
어린잎을 올리겠습니다. 골드라벨, 오세트라,
오세트라 하나, 골드라벨 하나.
홀그린 머스터드, 톡! 캐비어인데 이거 제가 이름을 못 짓겠어요. 우리 빙구님들이 작명해주세요. 완성! 여러분, 캐비어인데 회랑도 한번 먹어봐야죠. 제가 이전에 강담돔을 좀 숙성시켜놨거든요. 초밥을 좀 만들어 보겠습니다. 자, 이렇게. 캐비어 두 종류니까 딱 두 조각만 먹을 거예요. 다이어트 중이니까요. 제가 미리 간을 해줬거든요.
오천행이 찍고 올려가지고 올려가지고.
얄쌍하게 만들어주는 겁니다. 칼집은 조금 내줘가지고 이 막이 있어가지고 조금 질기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칼집 내주면 훨씬 좋아요. 골드라벨, 오세트라, 초밥도 완성! 자, 이렇게 고급 캐비어요리가 완성이 되었습니다. 럭셔리. <laughs> 너무하네 진짜로. 어, 가격을 한번 매겨볼까요? 음. 나 나 나 이거 이거 팔만 오천 원. 간단돔 비싸니까 이거 이거 십삼만 오천 원.
빙고님들한테 돈 받아?
아니? <laughs> 자, 이 고급 요리와 함께 술은 바로 지세븐 레드와인입니다. 오픈. 마트 가면은 많이 팔거든요. 이거 스테디셀러예요. 저렴해요. 백팔십칠 밀리리터인데 요거 이천사백 원인가 그랬어요. decanter에다가 넣는 이유는 그 산소랑 마찰을 시켜서 더 풍미 있게 만들어준다고 해요. 향은 어떤지? 오, 포도주향. 나 사실 아인에 대해서 잘 몰라. 럭셔리. 아인도 퍼스트인가? 아니, 퍼스트 아니야? 몰라가지고 잘. 초밥 먼저 먹어볼게요. 왜냐면 얘가 조금 맛이 강하잖아요. 골드라벨 올라간 거 일부러 간장 안 찍었어요. 캐비어를 느끼기 위해서. 바로 예! 음, 캐비어를 다른 음식이랑 같이 먹었기 때문에 캐비어의 그 부드러운 식감은 안 느껴져요. 근데 확실한 건 강담돔의 감칠맛이 있는데 그거를 배로 만들어주네요. 근데 향이 다 죽어버려요. 이거 오세트라도 먹어볼게요. 오! 아, 오세트라가 훨씬 풍미가 좋아요. 버터향 같은 느낌이 더 싹 올라오는데 여러분 그 일식 드실 때 보통 조금 더 고급스럽게 먹는다고 성게알 같은 거 위에 올려 먹거든요. 그런 역할이에요. 바다의 그 풍미를 더 첨가시키려고 먹는 그런 느낌이에요. 약간 그 사치템이네 이거. 이거 이거 조금 올렸다고 이거 막 이만 원, 삼만 원 더 올라갈 거 아니에요. 어, 그럼 나는 나는 출스. 음.
뭘 의미야, 모르잖아.
쌉싸름해요. 드라이하다고 하죠? 나 내일부터 아인만 마셔. 나 아인 세 병씩 마셔. 그 다음에 썩어게 한번 먹어볼게요. 요르크름 인. 아, 아, 아.
<laughs> 캐비어 맛은 일도 안 느껴져요. 성팩이가 한 입에 넣으라 그래가지고 이렇게 조그맣게 잘라가지고 먹어볼게요. 아까 초밥 먹었을 때도 그렇듯이 일 퍼센트의 감칠맛을 위해서 올린 그런 느낌이네요. 그럼 차라리 여기다가 성게알을 올리겠어. 더 저렴한 거. 나는 캐비어 맛을 몰라. 아이 맛도 모르고. 효리! 캐비어 사면 꼭 해보고 싶었던 게 있었거든요. 캐비어 알밥. 솔직히 여러분도 궁금하시죠? 버터로 코팅을 해줍니다. 전체적으로요. 어, 너무 됐어. 한번 볶아줍니다. 새우 볶음 견제 우리님 수란 만드는 법 알려드릴게요. 물을 좀 많이 떠가지고 여기다가 계란을 맨 밑으로 확 가라앉았죠? 정말 쉬운 방법. Easy way microwave.
그만해, 그만해, 그만.
일 분 삼십 초 올리고 삼만 팔천오백 원. 캐비어 알밥 완성! 캐비어 알밥이 완성이 되었습니다. 까볼게요. 그래 그래. 아, 바로예. 음, 역시 알밥은 맛있어. 캐비어 맛이 안 나는데? 여러분 원래 알밥에 날치알이 보통 들어가잖아요. 날치알 그 자체도 톡톡 터지고 이것도 톡톡 터지는데 캐비어가 녹아요. 식감은 전혀 안 느껴지고요. 캐비어 맛도 많이 묻혀요. 아무리 생각해도 사치품이다. 그저 저 저 삼만 팔천오백 원짜리 하나 다 들어갔으니까 알밥 한 그릇에 칠만 원.
아, 열받아버리네.
자, 이렇게 오늘 캐비어를 두 가지 종류로 구매해서 아주 고급스러운 레스토랑 음식도 한번 해먹고 캐비어 알밥까지 해먹어봤다 이 말입니다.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캐비어는 사치품인 것 같습니다. 그런데 옛날에 메이플스토리 할 때도 말이죠. 괜히 그 지나가다가 얼굴 허옇고 막 연지곤지 찍고 괜히 부럽잖아요? 그래서 약간 사 먹어보는 듯한 그런 캐비어 같은 느낌?
비린 맛이 있는 짭짤한 뭉그러지는 알이에요.
조그만한 캐비어 먹는 것보다 연어알이나 날치알이나, 와, 내가 진짜 해산물에서 제일 고급스러운 걸 먹어보겠다. 전 성게알 추천. 뭐 어쨌든 여러분들은 날치알밥 사드세요. 짠! 캐비어. 여러분 사실 캐비어 영상이 날라가가지고 이거 다시 만든 거예요. <laughs> 캐비어 한 통 더 썼어요. <laughs>